혹시 돈에 쫓기는 삶이 지겹지 않으신가요? 알고 계셨나요? 세상 부자의 구십구 퍼센트는 소유하는 사람입니다. 사업체, 자산, 기술, 무언가를 소유하지 않으면 결국 당신이 소유당합니다. 월급만으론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핵심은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. 제가 직접 써서 억만장자가 된 이십오, 십오, 오십, 십의 규칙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성장 이십오 퍼센트. 당신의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세요. 복리의 마법. 지금 삼십만 원 투자는 십 년 뒤 일억 원 차이가 납니다. 인덱스 펀드, 돈 버는 기술에 투자하세요. 세금 혜택 계좌는 필수. 자동 투자로 돈을 불리세요. 둘째, 안정성 십오 퍼센트는 당신의 재정을 보호하는 방패입니다. 월 필수 지출의 오 개월치를 비상자금으로 고수익 저축 계좌에 보관해 위험 없는 돈을 지키세요. 세 번째, 필수품 오십 퍼센트는 욕망이 아닌 필요에 집중하세요. 고소득자도 돈에 쫓기는 이유, 불필요한 소비, 주거비, 교통비 줄이고 칠 일 규칙으로 충동구매를 막으세요. 진정한 가치에만 돈을 쓰세요. 네 번째, 보상 십 퍼센트는 당신의 정신건강을 위한 비타민입니다. 너무 아끼면 지쳐요. 이십 퍼센트는 당신의 보상자금입니다. 휴가, 취미, 경험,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선물에 투자하세요. 죄책감 없이 즐기세요. 이, 이, 오, 십오, 오십, 십 규칙은 당신의 삶을 바꿀 강력한 시스템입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고 진정한 부자의 삶을 누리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풀 영상을 확인하고 구독하세요.